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학교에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준비를 다 마치고 지하철을 타러 가야 합니다. 학교까지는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지금 나가보겠습니다. 저는 역에 도착했습니다. 친구 기다리는데 안 오네. 그녀를 만나러 가는 길. 그녀가 있습니다. 뚜두뚜 뚜뚜뚜뚜뚜
아, 너 찍을라 했는데 안 보였어.
뚜뚜뚜뚜. 머리 개 길어. 미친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이거 바닥도 다 바뀌었어.
어, 맞아. 어, 아니야.
뭐야? <laughs> 아니야, 바뀌었잖아.
이거 원래 이거 아니야? 이거 원래 있었어.
없었어. <laughs> 뭔 소리야. 완전 부드러워.
부드러워?
어, 좀, 어, 귀여워.
보고 싶었다.
안녕.
왜 내 손을 쓰다듬는 거야?
안녕. 우리 이 학기 땐 꼭 보자.
꼭 보자. 너를 많이 보고 싶어하는 언니들이 많아.
맞아. 들어가. 안녕. 안녕.
뭐야?
이 학기 때 학교를 다니고 싶다?
응.
오랜만에.
부럽네. 너 원래 이런 거 잘하잖아. 음, 드셔보세요. 너 입이 더 크잖아. 음, 존맛. 저게 돈가스집 아님? 그 뭐 돈가스집 있었잖아.
아! 어.
우와.
저도 예전에
유달리. 사람이 없어? 지금 하는 거지?
나도, 나도, 나도 찐유미 브이로그에 출.
소개해야 돼. 소개해주세요.
저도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벨리민슈입니다.
구독자가 몇 명이다?
구독자 아직 두 명이에요. 제, 얘랑 아, 찐유미님이랑 한 분 더 아, 친구 해주셔가지고.
누군데?
네, 여러분 오늘 저 나왔다고 또 구독자 막 십만 찍고 이러면 안 돼. 이런 것도 아니에요?
<laughs>
잠시만. 스물둘이잖아. 근데 스물둘에
꼬물락꼬물락 그래.
스물, 와, 씨, 두 살.
나 맨날 이거.
안 놔도 돼.
아, 진짜? 오! 미쳤다. 찐이 씨가 서빙한다. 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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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야, 근데 크다.
여러분. <laughs> 계단이 좀 힘드네. 아이스크림 와플.
아이스크림 와플.
잘 먹겠습니다. 귀여워.
딸기랑 슈크림?
갑자기 슈크림?
생크림이겠지. <laughs>
어, 잘라도 있네?
어, 어,
이거 안 그냥 먹을까? 그냥 먹자. 아메리카노. 여기 보틀에 담아줘요.
이거 유달리가 드라마 검블유에 나왔었대요. 조금 넣어주시네.
그러게.
아, 그거 내 스타일이야.
난 쿠앤크 먼저 먹어봐야지.
저는 딸기. 구독자 여러분 먼저 아, 짠.
아, 섞여.
음. 맛있어? 딸기? 음, 맛있어.
음.
알았어, 먹어볼게. 딸기 진해. 나 딸진 좋아해. 음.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, 딸기 아이스크림 맛.
어. 미쳤어. 먹어보자. 음. 너무 맛있는데?
앞에서
난리 난리.
애가 자르면서 어, 왜 와플 이렇게 딱딱해? 되게 맛있다.
응.
왜 가려? 서운하네.
응.
맛있어?
응. 방어까지 맛있으면 어쩌라는 거야. 아, 진짜 맛있어. 오늘 사람도 별로 없고 좋다.
응, 그니까.
왜?
왜? 묻었어? 아, 여기? 아, 여기? 뭐 묻었어? 어디? <laughs> 너무 가까워.
왜, 왜?
미끄러워, 이렇게 무거워.
아, 무거워? 어, 어, 비슷한 거 같은데?
다르지 않아?
반대로 들어봐.
어? 어, 비슷하네? 다시 한 번 다시 찍자. 아, 진짜. 아, 아, 이상해.
저희 초밥 먹으러 왔어요. 일단 이걸 먼저 고르고 회덮밥 고르자. 회덮밥 먹고 싶다 했잖아. 회덮밥? 어, 회덮밥 먹. 이거? 연어회? 이거? 연어회는 이거고 활어회는 이거네. 음, 나 둘 다 좋은데. 회덮밥. 감사합니다. 이거 먹으면 바다 향이 나.
진짜 맛있어. 오버가 조금 심한 편이긴 한데.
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. 우리 왜 지금까지 회덮밥 안 먹었지?
몰라.
엥? 다 떨어뜨려.
아, 레몬 샤베트가 사 위네.
그니까.
빨리 고르세요.
아빠는 딸바보.
저거 별로야.
맛있어.
별로야. 너 저거 별로야.
진짜 아!
안 돼. 진짜로?
어, 왜? 맛있어.
그냥, 그냥 딸기. 이거는.
에다가, 어, 맛있던데?
그래? 네. 어, 민슈 이거 못한대요.
여기 아닌 것 같아.
맞아. 어, 됐어, 됐어. 어, 애써 태연한 척. <laughs>
나는 효녀.
나도. 아! <laughs> 내 건데요? <laughs> 왜 바꿔서 주세요? <laughs> 맛있겠다.
되게 많이 주셨다.
왜? 쉐쉐. 또 먹으러 왔다.
여러분, 저는 민슈랑 헤어지고 집에 와서 얼른 씻었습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 제가 이 주 전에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결과가 나왔었거든요. 근데 진짜 떨어질 줄 알았는데 합격이 나온 거예요. 짜잔! 에이치에스케이 합격자입니다. 중국에서 날라왔어요. 사 급을 땄으니까 이제 오 급을 향해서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. 오늘 저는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사 오늘 재밌었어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